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6th of February 2025, Mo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삼성중공업, 한화엔진 and 한화시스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성중공업은 금요일날 1.60% 떨어지고 애프터마켓은 하락폭을 조금 축소해서 1.24% 떨어졌는데요. 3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4.53% 올라서 3개월 동안 좀 횡보하는 모습이라고 봐야 되겠죠. 1년 주가는 117.94, 3년 주가는 380.90. 삼성중공업이 꾸준한 실적 개선을 바탕으로 해서 주가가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은 반도체라든지 AI 관련해 갖고 너무 모멘텀이 강하기 때문에 또 로봇도 있고요. 조금 쉬어가는 모습이고 조금 쉬어가다 결국은 실적이 뒷받침되니까 다시 오르기는 할 것 같은데 당분간은 조금 쉬어가는 모습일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카타르의 QSTS라고 국영 선사인데요. 여기하고 선박 개조 프로그램에 대해서 서로 협력하기로 했다. 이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화엔진도 삼성중공업하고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금요일날에 1.82% 떨어졌고 애프터마켓에서 하락폭을 조금 축소해서 1.45% 떨어졌고요. 3개월치 주가 흐름이 26.17, 약간 우상향이긴 한데 조금 횡보하는 모습이죠. 그래도 삼성중공업보다는 약간 흐름은 좋습니다. 1년 주가 흐름은 121.77, 3년 주가 흐름은 590.54. 그래서 뭐 워낙 엔진 쪽은 우리나라가 독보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계속 좋게 봐도 괜찮을 것 같고, 한화엔진도 다만 그동안 급등에 따른 피로감이 조금 있고 당분간은 살짝 쉬어갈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화시스템도 어떻게 보면 삼성중공업하고 한화엔진하고 조금 비슷한데 조금 더 역동적인 모습입니다. 금요일날은 2.177% 떨어졌다가 애프터마켓은 하락폭을 조금 축소해서 1.98% 떨어졌고요. 3개월치 주가 흐름은 90.42로 나쁘지 않습니다. 1년은 201.90, 3년치 주가 흐름은 676.28% 상승했습니다. 지금 이제 방산 쪽이 워낙 탄탄하게 성장하고 있고 우주 사업에 벌써 전체 매출의 18%를 차지하는데 앞으로 우주 사업이 많이 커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화 시스템은 좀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 올해 예상 매출이 4조 4,460원, 영업이익은 3,040억 해서 2025년보다 매출 21%, 영업이익 146% 성장 예정이고 2027년부터는 더 큰 성장이 예정돼 있다고 하니까 좀 모아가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쨌든 내일이 설 명절인데요. 편안하게 지내시기 바라겠고요. 영어 표현은요. How are you doing today? Not bad yourself. I'm just wondering, do you have time this Sunday? I'm working on it. We are about to finish up with Korea. Ironing out the detail. Ceasing quantitative easing, ceasing quantitative tightening 있었고요. In the beginning, change starts slowly, but at some point, it makes a whole different world. 이런 표현들 잘 기억하시면서 에이미 퍼디 보시면서 귀를 잘 튜닝하시고, 그 다음에 뭐라 그럴까요? 기본적인 표현도 입에 착 붙이도록 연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 영어 강의나 맛집 투어 탐방 관심 있으신 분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